나! 나! 화이팅! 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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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오늘 어, 십이월 이십삼일 어, 자신과 약속한 대로 기록 측정을 해보았습니다. 원래는 어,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 날 하기로 마음속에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그날 급하게 일정이 잡혔습니다. 해서 앞당겨서 오늘 하다 보니 어, 체력적인 부분에서 조금 미스는 있었지만 뭐 그럭저럭 했습니다. 아, 오늘 뭐 스쿼트 이백오십오, 벤치 백사십오, 아, 데드 이백, 이백이십오 킬로그램, 합계 육백이십오. 원래 예정은 육백오십 정도를 마음속에 생각했는데, 아, 제 뭐 여러가지 착오로 체력적인 부분 벤치에서 많은 문제가 발생했고, 며칠 전까지 백 킬로그램 가지고 스무 개, 뭐 구십 가지고 삼십, 삼십 개, 뭐 이렇게, 어, 좀 하다 보니 로딩 체력적인 비축이 좀 안 됐던 부분이 있고요. 반성합니다. 하지만 괜찮고요. 어, 데드리프트 부분에서는 폼을 스쿼트의 스탠스 넓이로, 어, 반스무 정도 되게 교정 중에 현재 있다 보니 뭐 이백 킬로그램부터 사실 자세가 깨지기 시작했고요. 아직 폼 교정이 안 되는 과정으로, 음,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. 하지만, 어, 만족하고 오늘 체중은 팔십, 아침 체중 팔십일 점 오 킬로그램 조금 넘었습니다. 어, 여러분, 어, 겨울철 훈련 저도 열심히 할 것이고 여러분께서도 열심히 하십시오. 어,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입니다. 여러분 힘냅시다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 자, 화이팅입니다.